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독.
안녕하세요 여러분, 셀린느예요. 반가워요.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오늘도 너무너무 오래간만에 영상을 찾아뵙게 되었어요. 진짜 조금씩 바쁜 일들도 많았고 피로가 계속 쌓여서 영상을 쭉 못 찍고 있었어요. 이렇게 오래간만에 여러분들께 찾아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피로가 많이 누적이 돼서 입안이 다 헐어 있어요. 그래서 좀 발음이 셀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려요. 아, 여러분 요즘 너무 덥지 않아요? 이제 진짜 유월 말인 거 보면은 칠월이 곧 오잖아요. 완전 여름입니다 여러분. 아, 이게 여름이 오다 보니까 옷이 좀 얇아지고 좀 짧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내 몸의 바디라인의 선들이 좀 더 자세하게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군살을 빼기가 정말 쉽지 않잖아요. 진짜 저도 나름 운동도 하고 식단 관리를 하는 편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허벅지 안쪽 다리라든지 이 팔뚝살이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다 막 아주 매끈하게 빠지지 않잖아요. 그래서 원래 제가 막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이돌들이 맞는, 연예인들이 맞는 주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만 맞아볼까 생각해봤는데 그 허벅지 주사 같은 거 맞으면 진짜 엄청 아프고 한 번 맞는다고 해서 날씬해지는 게 아니라 좀 지속적으로 맞고 또 사람에 따라서 바로 효과가 안 나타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고민하고 아, 나는 이거 포기해야겠다 하던 와중에 집에서 셀프로 관리할 수 있는 바디 관리 디바이스를 알게 되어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도 하고 제가 직접 시연도 해보고 여러분들께 제가 며칠 동안 사용해봤을 때 느낌이 어떤지까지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아주 흥미로울 것 같지 않아요? 그러면 제가 어떤 제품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슝! 오늘 제가 소개할 그 제품은 바로 아띠베뷰티의 중주파 바디관리기 씬비입니다. 예! 여러분, 이런 제품 보신 적 있으세요? 이 씬비는 복부의 두께, 팔두, 허벅지, 또 복부의 피부 탄력까지 개선을 시켜주고 또 승모근이나 종아리, 허벅지, 뭐 셀룰라이트 이런 것들도 모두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또한 이 씬비가 인체 공학적으로 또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그립감도 좋고 몸을 관리하기에 너무나도 좋은 제품이에요. 이 제품 설명 함께 보러 가실까요?
씬비를 오픈하면 이렇게 안에 디바이스, 받침대, 사용설명서, 그리고 충전을 할 수 있는 유에스비 케이블선을 보실 수가 있어요. 씬비는 여섯 개의 전극을 통해 최대의 퍼포먼스를 구현하고 있는데요. 전극과 전극 사이의 간격이 좁아서 사용 부위에 더욱더 촘촘한 에너지를 전달하고 있어요. 씬비를 사용하는 것은 굉장히 쉽습니다. 먼저 전원 버튼을 이 초 이상 눌러주면 전원이 들어오고요.
일 단계부터 이, 삼, 사, 오, 오 단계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모드를 변경을 해서 소프트 또는 하드로 강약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또한 씬비의 가장 큰 장점은 세 가지 엘이디를 통해서 피부 케어까지 할 수가 있는데요. 엘이디는 이 위에 전원과 엘이디 버튼을 일 초씩 한 번씩 누르면 되는데, 레드는 피부 탄력 개선, 옐로우는 피부 톤 개선, 블루는 피부 살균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모두 다 사용을 한 후에는 전원 버튼을 이 초 누르고 꺼주시면 디바이스는 종료됩니다. 참 쉽죠잉?
지금부터는 씬비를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씬비를 사용할 때는 바디크림이 필요해요. 중주파가 제대로 전달이 되기 때문에 꼭 바디크림을 함께 사용해 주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어차피 디바이스는 한번 사두면 또 다시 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바디크림만 꾸준히 몸매 관리할 때 추가적으로 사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요즘 뭐 허벅지든 팔뚝이든 다 걱정이긴 한데 사실 종아리가 예전보다 조금씩 두꺼워지고 있어서 종아리 관리를 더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종아리 관리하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 크림을 발라줄게요. 이것도 아티베에서 구매할 수 있는 크림이에요. 저는 크림을 듬뿍 바르는 편입니다. 뭐요? 이 크림은 향이 진짜 엄청 좋아요. 이 크림은 그냥 평소에도 바르고 싶을 정도로 정말 허브 향이 너무너무 좋아서 여러분 진짜 이거는 진짜 완전 이 크림 진짜 너무 강추해요. 향이 정말 너무 좋습니다. 자, 전원을 켜서 저는 그냥 일로 두고 사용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사용해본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생각보다 저는 이 중주파가 되게 좀 약간 저한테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강하지 않게 지금은 일 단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소프트로 천천히 올리려고 해요. 근데 이런 종아리나 승모근 같은 경우에는 뭐 이 단계 혹은 하드로 맞춰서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중주파가 지 거려요. 알아서 맞춰서 지 이렇게 움직여요. 신기하죠? 으, 느낌 이상해요. <laughs> 이게 처음부터 느낌이 되게, 어, 뭔가 익숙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처음에는 좀 약간 이 느낌이 따끔따끔하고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계속 하다 보면 좀 익숙해져요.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저처럼 일 회 소프트로 한 다음에 좀 적응될 때마다 단계를 높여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한 번 할 때는 한 십 분씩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게 이렇게 손에 딱 낄 수 있는 느낌이라서 굉장히 편하죠. 한 손에 들, 저 손 되게 작거든요. 근데 제 손에도 엄청나게 한 손에 들어오는 타입이라 아주 사용하기 편합니다. 며칠째 이쪽 다리만 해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쪽 다리만 조금 얇아진 느낌이, 아, 기분 탓인가? <laughs> 그럼 저는 지속적으로 관리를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요즘 몸매 관리하는데 사용하고 있는 우리 씬비를 한번 소개해 봤는데요. 정말 아직은 많이 사용해보진 않아서 사실 아직 이렇다 하는 효과는 없는데, 이게 사실 사람이 좀 약간, 어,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약간 뭔가 이상하게 씬비를 계속 사용하다 보니까 뭔가 내 몸매가 좋아질 것 같고 진짜 약간 셀룰라이트가 사라진 것 같은 그런 이상한 오묘한 기분이 있어요. 씬비의 장점은 앞에서도 많이 알려드렸지만 집에서 셀프로 병원 가지 않고도 계속 지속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고, 이 디바이스 하나만 있으면 정말 오랫동안 장기간 쭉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내 몸에 안전하기 때문에 너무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렇지만 또 주의할 점이 필요하겠죠? 제가 한번 사용해보니까 사실 좀 따끔따끔한 느낌들이 있어요. 뭔가 이게 따가운 건 아닌데 아무래도 중주파다 보니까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 뭔가 어, 따가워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거든요. 특히 허벅지 안쪽 살 같이 조금 야들야들한 살에다가 할 경우에는 좀 되게 당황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혹시 나는 굉장히 몸이 많이 예민해 하시는 분들은 서울 신세계 면세점 명동점이나 아니면 삼성 디지털 프라자 강남 본점에서도 이 제품들이 시연이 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직접 한번 테스트 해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은 군살을 집에서 직접 관리해볼 수 있는 씬비를 한번 소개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오늘도 정말 좋은 제품을 여러분들께 소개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저는 너무나도 기뻤었는데요. 또 다음에 더 좋은 제품이 있거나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제품이 있다면 꼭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
네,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모두가 더욱더 건강하고 아름다워지는 그날까지 안녕!